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크에서 점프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여기에다가 이렇게 만들 거예요.
엄마.
이렇게 이렇게 만들 거니까. 그러니까
넘어가. 저 조용히.
무슨 점프맵을 음, 오늘은 막 침대 같은 거로 점프맵을 만들 거예요. 떨어지면 거미, 거미줄에 걸리는 걸로 할게요. 그냥, 그냥 용암으로 할까요? 먼저 어쨌든 벽돌로 이렇게 먼저 시작점을 만들어 줄게요. 아, 집 아니에요.
어, 이건 나 다른
나와. 어쨌든 먼저 만들고 있어요. 어, 제가 용암으로 할 건데 만약에 나무 같은 걸로 하면은 다 타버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벽돌로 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크리에이티브라서 괜찮아요. 그냥 용암으로 하지 말고 불로 할까요? 불. 불은 <laughs> 자, 여기 마그마 블록에다가 할 거예요. 조금 이따. 음, 저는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 시작점에서 떨어지면 여기 올라올 수 있게 사다리를 해줄 거예요.
어려운 거부터 안 어려운 거, 아니 안 어려운 거부터 어려운 거를 이렇게 해야죠. 아니, 이렇게. 이렇게. 음흠. 이렇게. 이제 여기 앞에다가 점프맵 이렇게 만들어줄 거예요. 마지막에는 에메랄드랑 다이아를 줄 거예요. 침대랑 그리고 사다리도 할 거예요. 아님 이걸 할까요? 음, 음, 사다리가 있는데 이 부분 사다리 맵도 할 거고, 사다리랑 슬라임, 꿀 이렇게 해서, 아니 꿀은 나오죠. 이제 상자도 준비해놓고, 아니 엔더 상자로 할게요. 그리고 용암 이것도 있어야 되겠지. 그리고 어 다시 할게요. 그리고 여기에 네더의 별이랑 그리고 이제 이건 필요 이제 없겠지. 요거 이제 에메랄드.
여기에 사다리. 아니, 벽돌 또 가지. 또 가져와야 돼. 가지가지 하니까. 또 가져와야 돼. <laughs> 어, 필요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. 됐다. 이제 사다리는 필요 없고, 먼저, 아, 맞다. 벽돌 필요했지. <laughs> 웃김. <laughs> 웃기다. 먼저, 벽돌이 근데 타긴 하나? 먼저, 타긴 하는지 한번 확인 좀 할게요. 확인부터. 만약에 녹으면 안 돼. 건데. 이제 안 녹네. 어쨌든 밝으니까. 아니, 아니. 이걸로. 음, 제가 이렇게 할 건데, 그러면 여기로 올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다 거미줄을 쳐놓을 거예요. 어때요? 아침으로 먼저 바꿀게요. 이렇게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<laughs> 말투 웃기죠? <laughs> 그리고 거미줄부터. 거미줄, 거미줄, 거미줄. 거미줄 어디 있을까? 거미줄, 거미줄, 거미줄. 음. 음. 저는 그냥 울타리로 막아줄까요? <laughs> 혹시 모르니까 거미줄도 쳐놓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놓을게요. 이제 여기 거미줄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하나, 아니, <laughs> 잠깐, 이거. <laughs> 아, 웃겨. 이렇게 벽돌로 바닥도 탈 수 있으니까. 하나, 둘, 셋, 그리고 여기 이렇게 파쿠르로 할까요? 파쿠르는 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냥 할게요. 그냥 점프맵으로 할게요. 이렇게 이제 여기에다가 용암 해줘야 돼. 이건 마법수프라고 좀 해주세요. 꿀 넣어줄게. 꿀 넣으면 아주 맛있을 거. <laughs> 어쨌든 아, 저 지금 장난치고 있는 거죠. 어쨌든 이거부터 꿀 넣어서 구워주겠다. <laughs> 꿀 없어졌다. 꿀이 없어졌다. 꿀이 없어졌어요. <laughs> 꿀이 없어진. <laughs> 어쨌든 아 웃겨. 꿀, 꿀, 꿀. 이렇게 이제 사다리 챙기고 곧 있으면 사다리 점프맵 할 건데. 이거 더 내려오면 안 돼. 어쨌든 <laughs> 웃기죠? 제가 이거 중독돼. <laughs> 거미줄이나 쳐야 되는데 거미줄 어디다 칠까요? 여기다 쳐야겠다. 어쨌든 이렇게 막아줘야 돼요. 왜냐하면 안 막아주면은 용암이 찬다고요. 막아줘야 돼요. 안 막아주면 혼납니다. 딱! 제 여기 용암. 도돈 용암 투입. 이렇게 용암 계속 다 넣어주는 거예요. 용암을 많이 넣어줘야 돼요. 휴, 안 되는데. 짜짜짜짜짜짜. 짜짜, 망했다. 어, 망했, 망했는, 망한 거 같은데. <clears throat> 망했다고 하지 마. 이거 망한 것 같기도 한데, 진짜. 이거 다 진짜 이거 망했다. 불꽃 튀고. 너무, 너무 많이 했나? 용암을? 아니죠? 많이 한 거 아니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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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 많이 해야겠다. 떨어지기만 하면은 바로 <laughs> 떨어지기만 하면 이렇게 바로 타겠다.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짜짜. 도와줘. 점프 뛰지도 못해가지고. <laughs> 점프를 뛰지도 못해가지고 바로 죽는 거 아님? 이렇게. 너무 많이 하면 아까처럼 되는. 그러니까 좀 조심해야겠다. 저 벽돌 벽돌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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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제발 제발 제발. 오, 오, 다행이에요. 이거 제가 영상을 좀 많이 좀 빨리 끝낼게요. 최대한 빨리요. 알겠죠? 네? 알겠냐고요? 알겠다고요? 네. 감사합니다. 이 용암이 이렇게 바로 바로 빠지면 진짜 대박. 그쵸? 바로 빠지면 그러면은 진짜 대박이죠. 여기 오세요. 오세요.
또! 나 뜨거. <laughs> 나, 나 불탄다. <laughs> 웃기죠? 어쨌든 만들긴 해야겠다. 어떻게 가지? 띠용? 아니, 아니. 안 돼. 휴. 아! 이거 진짜 계속 용암이 나가지고 진짜. 이거 진짜. 아니, 이거 진짜 망했어요. 이거 진짜로 망했어요. 안 돼, 이거 진짜 엉망, 엉망. 그쵸? <laughs> 이거 엉망이다. <laughs> 아, 웃겨. 이거 어떡해. 똑바로 걷지 않으면 빠질 것이다. <laughs> 따단, 따단, 떠드 점프를 한 번이라도 뛰기만 하면 어, 빠질 거다. <laughs> 웃기죠? 아! 저는 크리에이티브라서. 야! 야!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이거 언제 끝나죠? <laughs> 이거 방송 언제 끝나죠? 이러는 분 있을 것 같은데. 그쵸? 있죠? 있죠? <laughs> 근데, 근데 만약에 불편한 게 있으면은 다 해드리겠습니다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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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알겠죠? 네? 이거 진짜, 이거 진짜 점프맵인데 이거 갖고 못하면은 진짜 그분 진짜 이거 못할 수도 있어요. 엄청 어려워가지고 보통이 아닙니다. 봐봐요. 저 가지로 서바이벌입니다. 봐요. 이렇게 뛰다가 이렇게 아, 어, 어. 아! 뭐예요? 이렇게 바로 빠지면 죽죠.
이거 못하면은 진짜 <laughs> 어쨌든 어쨌든 이건 저의 점프맵입니다. 다음 시간에 음, 이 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녕. 빠빠.